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여호수아에서의 말씀을 함께 보겠는데요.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십니다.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두려움에서 벗어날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데요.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대로 지켜 행하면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고 담대히 행하면 능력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친히 개입하셔서 놀라운 승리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즉각적으로 이행하는데요. 백성들에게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를 통해 목축하기에 알맞은 요단 동쪽 지역의 땅을 받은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할 것을 요청합니다. 모든 공동체의 구성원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힘을 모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요단 동쪽 땅을 분배받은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며 더 나아가서 누구든지 여호수아의 명령에 거역하거나 복종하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을 하나님의 명령처럼 여기면서 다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며 세우신 지도자를 통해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행하게 하십니다. 교회 공동체에 일원된 우리는 공동체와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함께 합력하며 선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